이 사업일기라는 이름이 실제 제 일기장 이름이었어요.
네.
사업이란 단어를 너무 피해 다니니까 정면 승부하자.
네네네.
나는 사업일기를 쓰겠다.
음, 사업이라고 하면 큰 일을 해야 할 것 같고.
무서웠어요.
네.
<laughs> 창업, 사업 너무 무섭잖아요.
네. 음.
제가 사업자 등록 냈다라고 하니까 처절하게 행복한 이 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는 게 짜릿하고요. 엄청 섬뜩한 일이에요. 주문서도 제가 넣고 책도 기획부터 편집, 운영, 영업, 세금 계산 발행도 하고, 야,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. 삼 년 차에는 삼 년 차에 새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고 사 년 차에도 처음, 오 년 차에도 처음. 저에 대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근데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건,
오늘 커리어 리뷰에는 조금 저희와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 분을 모셨습니다. 저희 링커분들의 책을 많이 내셨잖아요. 최근에 딱 제 취향인 책을 내셨더라고요. 제목이 사업일기입니다. 김보희 터틀넥프레스 대표님이 내신 책인데요. 십구 년 동안 직장 생활을 마치고 처음 사업을 시작하신 거라고 해요. 저는 늘 일욕심 많은 분들 이렇게 잘 찾아 헤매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쓴 업무일지를 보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저희 폴인 구독자분들께 간단히 인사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터틀넥 프레스라는 일 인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책을 만들고 있는 김보희라고 합니다.
근데 출판사 이름이 너무 네. 특이해요.
책을 좋아해서 책 때문에 거북목이 된 사람들을 위한 브랜드, 그렇죠.
저희 같은 사람들이잖아요. 네.
터틀넥프레스 어때? 라고 할 때는 사람들이 이름이 너무 어렵다. 음. 철자로 써도 저도 가끔 헷갈리거든요.
네.
<laughs> 이제 저희 비아이 디자인 해주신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그 심볼을 너무나 잘 만들어주셔서 딱 맞아 떨어지면서 더 사랑받게 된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그 스토리텔링을 한번 들은 후로는 절대 잊혀지지 않는 브랜드? 과연 이 특이한 이름을 가진 출판사는 어떤 책들을 내실까 궁금했는데 저희 링커분들 중에 최혜진 링커님 그 책으로 대박을 한번 치셨죠. 이 년도 채 안 됐잖아요.
첫 책이 칠월에 나왔어요. 그 해. 이제 장수연피디님의 기획하는 일, 만드는 일이라는 책이 나왔고, 네, 최혜진 작가님의 에디토리얼 씽킹, 한수희 작가님, 장은교 작가님의 인터뷰하는법, 그리고 이제 터틀넥프레스 사업일기가 다섯 번째 책이에요.
네. 네네네. 근데 이번 책 제목이 고전적이어서 좋았어요. 사업일기 네 글자가 주는 약간의 투박함과 담백함이 너무 좋더라고요.
네. 이 사업일기라는 이름이 실제 제 일기장 이름이었어요.
네. 음.
이제 사업을 시작한, 그때는 사업이란 말도 못했고 이제 브랜드를 준비한다 이럴 때 하루하루 경험하는 게 너무 다양하고 네.
음.
배우는 것도 많아서 이건 따로 기록을 해야겠다, 미래의 나를 위해서.
네. 자기 일기 보는 게 제일 재밌잖아요.
제일 재밌잖아요.
네.
읽으면서 아, 이때 이랬구나 라는 걸 뒤늦게 알고 마치 책에 밑줄 긋고 제 일기에 그렇게 하곤 했거든요.
네. 음. 네.
<laughs> 내가 사업이란 단어를 너무 피해 다니니까 정면 승부하자.
네네네네네.
나는 사업 일기를 쓰겠다.
사업이라고 하면 큰 일을 해야 할 것 같고.
음, 무서웠어요.
네.
<laughs> 창업, 사업 너무 무섭잖아요.
네. 음, 근데 이제 그걸 조금 마주할 용기를 내신 거군요.
네, 맞아요. 네.
그러면 창업은 왜 하게 되신 거예요?
어, 회사 생활을 한 십구 년 정도 했는데, 아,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한 것 같다. 책 만드는 일은 또 재밌는 거예요. 그런 상황에 작가님 몇 분이 어, 같이 책을 만들고 싶다?
일감이 먼저 들어왔군요.
예. 어느 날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.
네.
당신 나한테 사업한다는 말 한 번도 안 한 거 알아? <laughs> 라고 해서 아, 내가 상의조차 한 적이 없구나.
네.
너무 자연스럽게 흘러가 버려서
저렇게 독립을 하게 되신 거구나. 아니 근데 궁금한 건 일과 일에서 배운 경험 이런 관련된 책을 만들고 싶다고 하셨는데
일단 나에서 한번 출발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.
음, 네.
그러니까 저는 이전에 책 만들 때도 다 고객 페르소나를 정하고 책을 만들어 왔었거든요.
네.
근데 처음으로 나를 보게 된 거예요.
네.
나는 뭘 좋아하지? 나는 일할 때 어느 순간에 가장 행복하지? 제가 워크숍에서 배운 건데 시즌제로 따지면 이 시즌에서 제일 피크였던 때는 언제였지? 회고하면서 좀 찾아보기 시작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책을 만들고 가장 즐거워했던 순간 중 하나가 도서전에 <laughs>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책을 알리고 얘기하는 순간인 거예요.
아, 진짜요? 도서전을 정말 안 좋아했거든요.
<laughs> 아, 올해 저희 나가는데 오셔야 돼요. <laughs> 헛게 들리잖아요, 막.
너무, 너무 힘들던데요? 약간 출판사 퇴사했을 때, 아, 이제 도서전을 안 가도 되는구나.
제가 맨날 책상에서 원고하고만 마주하고 있다가 그걸 읽는 사람을 만났을 때 너무 신기한 거예요.
네. 아.
아, 내가 지금 책을 만드는 건 그 사람들에게 건네주기 위해서 만드는구나라는 게 실제로 보이고 그런 순간 너무 행복했거든요.
음. 어떤 물리적인 실체가 보이니까 찐 출판인이시네요.
네.
저는 찐 출판인이 못 돼서 그만두고 나왔던데.
<laughs> 또 하나가 제가 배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뭐든지. 강점 테스트를 했는데 배움이 일 등이더라고요.
어.
그 키워드 두 개를 쥐고는 함께 배우는 책 친구 같은 브랜드가 되면 좋겠다.
음.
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.
저는 사업일기를 읽으면서 보희 대표님이 네트워킹이 진짜 좋으시구나라는 걸 느꼈거든요. 왜냐하면 되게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는, 도움을 주는 분들이 나타나세요.
어, 입에 달고 다닌 말이 평생에 오늘 지금 다 쓰고 있는 것 같다. <laughs> 큰일이다.
네.
덕을 쌓아야 한다. 뭐 그랬었어요.
네. 어.
음. 호의라는 단어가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경험한 인연이었고요.
음.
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 물어볼 곳을 되게 잘 찾는다.
아. 어, 그것도 되게 강점이네요.
친구들의 초능력이라는 그 메모장 폴더를 하나 갖고 있거든요. <laughs>
가지고 계신 폴더 이름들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.
또 그 사람 디자이너면 디자인을 잘하겠죠. 근데 그거 말고 예를 들어 처음 만나는 사람하고도 굉장히 금방 끈끈하게 연결해주는 사람이야.
음. 음, 네네.
이런 거 초능력이잖아요.
음, 거기에 몇 분 정도 계신가요?
어, 세보진 않았는데 저 오십 명 이상인 것 같아요.
진짜 약간 든든한 자산이네요.
<laughs> 네, 네, 그리고 너무 재밌어요.
네.
발견해 하는 게.
음, 네. 그 책에서 그런 워딩들이 나와요. 회사 시스템 밖에서 움직여본 적이 없어서 혼자 결정하고 고민해야 할 때가 제일 힘들다. 기쁜 일이 생겨도 함께 기뻐해줄 사람이 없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혼자서 뭔가 이 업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경험해보는 것. 이게 진짜 사업이구나라는 생각은 들었거든요. 네.
그게 되게 네.
갑자기 굉장히 고단해 보이시네요.
<laughs> 갑자기 쓸쓸.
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의 한 구절이 이제 자전거에 페달을 밟는 만큼 내가 밟은 만큼 나아가잖아요.
나 대신 밟아줄 사람은 없잖아요.
없어요. 내가 멈추면 모든 게 그날은 그냥 휴점인 거예요.
음.
근데 이건 약간 예상은 했거든요.
음.
당연히 일 인 출판이니까.
네.
근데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건 같이 기뻐할 사람이 없다는 거였는데, 팀에 좋은 일이 생기면 팀원들 같이 좋아하잖아요.
음. 네. 다 같이 짜릿해하죠. 네.
와, 단박에 알아듣는데 저는 같이 기뻐하고 싶으면 처음부터 <laughs> 설명을 해야 돼요.
평분도 직원만큼의 그거.
네. <laughs> 일을 속속들이 다 알지는 못하니까 축하를 받지 같이 기뻐하는 것과 조금 다르더라고요.
같이 하진 않으니까. 네. 음. 또 책을 읽으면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회사에서 매년 사업 계획을 낼 때는 오천 부?
음.
뭐 그까이 거 어떻게 되겠지 했는데 혼자 한다고 생각하니 숨이 턱턱 막히고 결정을 할 수가 없다.
어, 오천 부면 아주 베스트셀러도 아니고 베스트도 아닌 정도잖아요.
네.
혼자 하려고 하니까.